네, 잘 오셨습니다. 토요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기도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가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묵도하심으로 하나님께 토요 새벽 기도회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또 기도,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문제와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육십삼 장 내가 깊은 곳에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올바른 기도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기독교에서 기도한다고 할 때 이 기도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기도를 생각해 볼 때 기도는 참 쉬우면서도 어렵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단순히 생각하면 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하나님께 우리가 말하는 것인데, 이 기도에는 잘못된 기도가 있고 또 올바른 기도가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잘못된 기도이고 무엇이 올바른 기도인가? 올바른 기도와 잘못된 기도의 기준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위치입니다. 위치. 어떤 위치냐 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나의 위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의 위치가 하나님보다 위에 있거나 동등하게 있으면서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이고, 하나님보다 우리가 아래에 있으면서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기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그 대상, 그 목적은 너무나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구 절에 나와 있죠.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을 대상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들을 지적하고 그들을 통해 지금 교훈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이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높은 위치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자신의 의로움 때문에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의 특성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만 높은 위치를 점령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교만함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고스란히 연결되어서 나타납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어떻게 비유로 묘사하시냐면 두 대조되는 인물을 등장시켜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 교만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바리새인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은 종교 지도자로서 당시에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바리새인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안에도 자신의 드로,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에 이렇게 나오죠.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십이 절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서서 기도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기도하는 것을 알리고자 하는 그런 의로움이 나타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훨씬 높은 수준을 보이고 신앙적 행위에서도 부족함 없이 어디에서도 당당하게 드러내도 될 만큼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이 바리새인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것에 비해서 두 번째 나오는 인물은 세리인데, 이 세리는 세금을 걷는 사람이죠. 이 당시에 세리는 조국을 버리고 마치 친일파처럼 강대국에 빌붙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비난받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 세리의 기도를 보면 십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하늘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비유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지금 뭔가를 했다 안 했다, 죄를 지었다 안 지었다 보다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 대한 나의 태도와 자세가 어떠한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나는 어느 자리에 위치해 있는가? 내가 하나님보다 아래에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내 아래에 두고 내가 하나님보다 위에 있어서 내가 가진 것과 내가 이룬 것들을 근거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고 있는가? 이 바리새인이 지금 얼마나 당당합니까? 예수님은 이 뒤로 더 얘기는 안 하셨지만 저렇게 자기 의로움에 넘치는 기도를 드린 뒤에 하나님을 조종하겠죠. 마치 부하 직원에게 일을 시키듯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령하거나 혹은 지시했을 것입니다. 아니면 떼인 돈을 받아내러 온 사람처럼 하나님께 갑질하는 태도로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반면에 세리의 기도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저는 이 기도의 내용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 저의 그 신학교 합신을 세우신 박윤선 목사님이 생각이 납니다. 이분이 참 전설적인 이야기들이 많은데 어, 그 중에 하나가 이분이 아침마다 일어나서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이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항상 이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교하러 올라가시기 전에 저렇게 이제 의자 같은 데서 의자에 앉아서 계속 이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근데 이분이 정말 어, 어, 한국 기독교계에서도 대단한 분이시거든요. 어, 성경 전체를 어, 주석을 하시고 실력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신학자이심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좀 우스갯소리지만 교만해도 될 만한 그런 실력을 갖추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것이죠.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면 절대로 할 수 없는 그런 기도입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아주 바짝 엎드려서 어, 그 대상 앞에 숙이고 있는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참 재밌는 것이 있는데 어, 영적으로 아주 우리가 심각하게 교만하면 그 인생 가운데 시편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없다 그렇게 하면서 아예 인정하지 않을 텐데, 영적으로 교만하고 자기의 의로움에 취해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교만함을 가지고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교만함을 가지고 기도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바리새인은 이 기도라는 신앙의 행위까지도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기도만 아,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그 안에서 나의 위치, 하나님의 위치, 이것을 올바르게 세우지 못하면 우리의 삶 전체가 어떤 것이든 간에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에서 봉사를 하든 어떤 다른 사역을 하든 신앙 안에서 사람들과 교제를 할 때도 어떤 신앙적 형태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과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위치를 바로 세우지 못하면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교만함이, 우월감이 자연스럽게 묻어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모두 상승 욕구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어떤 자리에 대해서도 어, 다른 사람보다 자신이 위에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신앙에 있어서도 우리는 상승 욕구가 있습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을 어떻게든 끌어내리려고 하고 우리가 하나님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것, 이것을 바리새인이 보여준 것처럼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상승 욕구, 신앙적인 상승 욕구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를 그렇게 올라가야 된다고 유혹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앞에서 영적으로 교만해지려는 이 유혹을 억누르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통치자이시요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영적인 겸손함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영적 겸손함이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를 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우리 신앙의 요소입니다. 오늘 하루도 겸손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바리새인처럼이 아니라 세리와 같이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바짝 엎드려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가 자꾸만 하나님보다 더 위에 올라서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유혹을 뿌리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또 우리의 죄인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다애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가정에 평안을 주시고 또 생업을 형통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 손들을 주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기도하며 또 각자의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다애교회를 주님께서 세우셨는데 다애교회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겸손하게 서로를 섬기고 또 서로를 격려하며 아름답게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교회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계속해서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